일단 소송이 종료되는 사유는 법원이 뭘 했기 때문에, 당사자들이 뭘 했기 때문에, 누구도 뭘 하지 않았는데 라는 세 가지 경우입니다. 자, 법원의 행위에 의해서 종료되는 경우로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판결받아서 끝나는 것이고요. 뭐 화해 권고 결정이나 뭐 조정 갈음 결정이나 이해 권고 결정 등으로 끝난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소장 각하 명령이라는 형태로서 끝난 경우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당사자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끝나는 경우로는 소취하, 그 다음에 뭐 취하 간주도 있었죠. 자, 그 이외에 청구 포기나 일락, 그 다음에 재판상 화해나 조정을 했었다. 자, 그 이외에 또 역시 무엇도 하지 않았는데 끝나는 경우가 있더라 라고 했을 때, 자, 원고가 피고, 그 다음에 피고가 원고의 지위가 혼동으로 소멸해버렸기 때문에 끝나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당사자가 소송 중에 사망을 하셨는데 일신전속적 사건인데, 그런데 뭐 말 그대로 누구도 승계받을 수 없기 때문에 끝난 경우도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이제 뭐 일단 당사자의 사망인데 일신전속적인 사건은 아니어도 자, 상속인이 없기 때문에 끝난 경우도 있겠죠. 자, 이와 같은 사유로 소송은 종료가 될 것이다 라고 연기 시간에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 이외에 이제 소송 종료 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공부를 했었는데, 소송 종료 선언은 그 자체로 물론 단문 형태로서 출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것은 아니고요. 소송 종료 선언을 하는 사유 두 가지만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자, 이유 없는 기일 지정 신청 사건이 있더라. 자, 470페이지 가시면, 자, 첫 번째가 아무런 이유도 없이 기일 지정 신청을 했더라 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기일 지정 신청이라고 하는 것은 신청권 있는 신청을 전제로 한 것이기 때문에, 자, 일단 가장 대표적으로 신청권 있는 신청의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많이 보았었죠. 소송 행위에, 즉 소송상 의사표시에 일단 이제 어떠한 하자가 있을 때, 이때 특히 기본적으로 일단 여기에 일단 하자를 주장하면서 기일지정 신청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민사소송 규칙에 의해 소취하가 있었죠. 혹은 취하 간주도 역시 마찬가지였었고요. 자, 그래서 소취하를 했었다. 그래서 전산 종결되었고, 혹은 소취하 간주가 됐기 때문에 소송이 전산 종결되었다. 그런데 나중에 원고께서 다시 기일지정 신청하셨더라. 그런데 기일지정 신청을 하시면서 일단 이제 소송행위에 의사표시에 하자가 있음을 들어서 일단 하셨어야 되는데 알고 봤더니 그런 하자가 없더라 라고 한다면 이때의 경우에는 소송 종료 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내린다. 자, 그 다음에 문제가 되는 것은 양괄호 나번에 청구의 포기일락, 소송상 화해, 조정이 이루어진 사건이다. 자, 그런데 나중에 그 각 효력이 일단 이제 다툼이 있더라. 그랬을 때 기일지정 신청을 인정하고 있는 민사소송법이나 아니면 민사소송 규칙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던 것으로는, 자, 소취하의 경우에는 자, 길지정 신청을 할 수 있다라고 민사소송 규칙에 정해져 있었는데, 자, 기타 일단 이제 뭐 청구의 포기, 일락, 그 다음에 뭐 재판상 화해나 조정 같은 것의 경우에는, 자, 민사소송 규칙상 이와 같은 길지정 신청할 수 있다는 규정이 없는 이유는, 자, 이거 굉장히 주의하시라고 얘기를 했었죠. 청구의 포기나 일락, 그 다음에 화해, 조정이 조서에 기재가 되는 순간 막바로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발생해버리기 때문에, 자, 확정 판결에 대해서 영 어떠한 하자가 있어가지고 다투고 싶다면 우리 뭘로 다툰다고요? 확정 판결에 대해서는? 자, 여기에 대해서는 재심으로 다투는 것이다. 특히 뭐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뭐 당사자의 행위에 의해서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생겼을 땐 재심자 앞에 그냥 준자 하나를 붙인다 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준재심 형태로서 다툴 수 있는 것이지, 자, 단순한 길지정 신청은 인정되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자, 소취하나 취하 간주의 경우에는 길지정 신청권을 지정한, 즉 인정한 이유는 그렇다면 거꾸로겠죠. 소취하의 경우는 뭐 말 그대로 소송이 그냥 없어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뭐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생긴다 뭐 이런 말은 있을 수도 없고요. 따라서 뭐 준재심이니 뭐니 인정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점이 양자 차이였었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 이러한 것들의 경우에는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기 때문에 준재심의 대상이 되는데, 자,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 무효 판결의 경우라면 우리 당연 무효 판결에 대해서 재심 제기할 수 있었다라고 민사소송법 시간에 배웠을까요? 자, 연기 시간에서부터 항상 무효 판결 주의하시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것은 재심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 자, 무효 판결의 경우에는 재심으로 다투지 못하다 보니까 한 가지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자, 청구의 포기 일락이나 아니면 화해나 조정의 경우에 이것이 무효 정도에까지 이르는 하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무효 판결 사유에 해당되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자, 제소전 당사자 사망 사건 등과 같은 대립 당사자가 구도가 무너진 사건이죠. 역시 마찬가지로 청구의 포기나 일락이 이루어졌거나 아니면 화해나 조정이 이루어졌는데 어떻게 이게 이루어질 수가 없는데 이루어졌다. 왜냐? 이 행위를 할 당시 그 무렵에 이미 당사자께서 사망하신 상태인데 어떻게 저게 되었을까 등과 같은 무효의 원인을 품고 있다면 이때의 경우에는 무효 판결과 유사한 것이니까, 무효 판결은 아니지만요. 자, 재심은, 즉 준재심은 제기할 수가 없게 될 텐데, 자, 그때의 경우에는 요것을 다툴 수 있는 뭔가 방법을 마련해 줘야 되지 않겠냐. 그런데 규정은 없어요. 자, 그래서 규정은 분명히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판례는 이때는 기일지정 신청이 받아들여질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규정은 없지만요. 그래서 기일지정 신청에 의해서 기일을 지정해 준 결과 당사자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말 그대로 이유가 있다면, 그 다음에 이유가 없다면, 특히 이유가 없을 때 이때 소송 종료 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내리더라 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 470페이지에 나와 있는 특히 양괄호 나번에 동그라미 1번. 자, 청구의 포기 일락 소송상 화해 조정 효력에 대해서는 동그라미 1번 원칙적으로 소송 기일지정 신청권 자체가 부정되기 때문에 만약에 기일지정 신청을 해왔다라고 한다면 민원인이 신청서 써왔으면 뭔가 결론을 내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소송 종료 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내려주게 되고, 그 다음에 471페이지에 특히 첫 줄에 동그라미 2번 당연 무효 사유가 있음을 주장하면서 기일지정 신청을 하더라. 이때는 기일지정 신청권을 주더라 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당연 무효 사유가 있는지 여부를 검토한 후에 그 다음에 만약에 그 이유가 없다면 소송 종료 선언을 내린다. 자, 그 정도 확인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 이외에 양괄호 다번입니다. 대립당사자 구조가 소멸된 경우에 이를 확인하는 의미의 소송 종료 선언도 역시 내려지는 경우가 있더라. 자, 그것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었던 법원이 뭘 한 것도 아니고 당사자가 뭘 한 것도 아니다. 그런데 소송이 종료되었다 라고 했을 때, 자, 이때 여기에 대해서 당사자가 뭐 이러한 사유가 있으면 법원이 알아서 일단 전산 종결을 또 시키게 되죠. 자, 그런데 다시 여기에 대해서 기일지정 신청 들어왔을 때 이 경우에는 심리를 해줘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때 신청의 이유가 없다면 소송 종료 선언을 또 내리게 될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사유입니다. 자, 이유 없는 기일지정 신청에 대한 일단 소송 종료 선언이라고 통칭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간과 판결에 대한 소송 종료 선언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즉, 이미 사건이 종료되었는데 그런데 이를 간과하고 법원이 쭉 판결로 나아가 버렸더라. 자, 그랬을 때 이 판결에 대해서는 일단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누군가 상소를 제기했을 것이고, 상소심이 발견을 하건 아니면 원심 발견을 하건 이 소송 다 끝난 것이었습니다 라고 하는 의미의 소송 종료 선언을 내리게 될 것이다. 자, 그래서 양괄호 나번의 구체적인 경우에는 또 역시 순서대로 똑같이 생각해 두시면 돼요. 소의 취하가 있었을 때 혹은 취하 간주가 되었다. 그런데 전산 종결의 사건 법원이 판단을 한 게 아니라 그대로 판결을 나아갔더라.
자, 이때의 경우에는 상소제기가 있을 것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원판결 파기, 그 다음에 상소심 입장에서는 소송 종료 선언을 내린다. 두 번째, 청구의 포기나 일락이 있었다. 그러면 일단 변론조서에 기재가 되는 순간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생기고 그 당시 그 무렵 소송은 이제 전산 종결시켜야죠. 그런데 이것을 깜빡 잊고 간과하고 판결을 내려버렸다. 자, 그때의 경우에는 일단 이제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효력은 이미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판결서가 또 한 장 나와버린 거죠. 자, 여기에 대해 이를 발견한 상급심법원이 있다면 역시 소송 종료 선언을 내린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부분입니다. 청구에 교환적 변경이 있음을 간과하고 변경전 구수에 대한 판결을 내려버렸다. 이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죠? 동그라미 1번과 똑같은 효력이 발생을 합니다. 즉, 청구의 교환적 변경이라고 하는 것은 알파 소송 진행 중에 베타 소송으로 바꿨다. 자, 그러니 이제부터는 베타 소송물에 대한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법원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깜빡 잊고 알파에 대한 판결을 내렸다라는 소리인데, 자, 이것은 우리가 필요한 지식이 있죠. 청구의 교환적 변경 이야기요. 청구의 교환적 변경의 법적 성질에 대해서는 구소취하와 신소제기의 실질이 아울러 결합된 것으로 보는 결합설이 다솔 및 판례 태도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 소의 취하를 간과한 판결이 내려진 거나 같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동그라미 1번에서 봤었던 이 경우에도 법원이 일단 소송 종료 선언을 내려줘야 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에 확정 판결서를 내어줬다. 그런데 이를 간과하고 또 한 번 판결을 내렸다. 거의 이런 일은 없습니다만. 아셨죠? 자, 이때 경우에는 자, 이것을 발견한 상급 신법원이 다시 원 판결 이것을 취소 또는 취소하고, 파기 또는 취소하고 소송 종료 선언을 내리게 될 것이다. 자, 이 정도 확인해 주셨으면 됐고요. 자, 그래서 크게 소송 종료 선언 사유로는 두 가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자, 이유 없는 기일 지정 신청 사건, 그 다음에 종료 간과 판결 사건. 크게 두 가지이고, 자, 473페이지에 이제 효력을 쓰실 때는 소송 종료 선언의 법적 성질과 아울러서 같이 써주시는 겁니다. 자, 순수히 소송 종료 선언이라고 하는 것은 소송법적인 이유 때문에 내려진 판결이죠. 우리는 이것을 소송 판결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소송 판결 이래도 역시 판결인 바에야 자, 심급 종결 효과가 발생을 하죠. 그 점에서 그 법적 성질은 소송 판결 중에 종국 판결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자, 그래서 종국 판결에 해당되기 때문에 결국 종국 판결 자체에 예컨대 하자가 있다, 위법의 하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자체에 대해서도 역시 상소의 대상이 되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소송 종료 선언 이것도 종국 판결에 해당되기 때문에 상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거기까지 간단하게 써주시면 여러분들 소송 종료 선언 부분이 혹시 단문으로 출제됐을 때 충분히 커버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